뒤에 거?
응.
뒤에 게 뭐야?
서클 노즐.
라인 노즐이랑 서클 노즐?
아, 네.
라인이랑 서클.
됐다!
이제 갈까요?
넵!
자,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. 자, 두 번째 맵에서는 주황색 수트 색상이 나오고요.
넵!
골드 보상으로는 진녹색 수트가 나오네요.
오, 진녹색 탐나시겠네요.
어? 리코다, 리코.
예, 리코씨가 나와요. 한번
저희는 별
리코가
가봅시다.
2개만
가실게요.
저희 딱 골드 직전에 은색으로 하죠.
얻을게요. 네, 딱 2개만 얻을게요, 별.
아, 좋습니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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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러워!
잠깐만요.
와, 더러워!
여기.
누구 방이야? 어, 더러워.
네, 잠깐만요, 여러분 집중해주세요. 제 생각에 여기 <laughs>
싫어요.
<laughs>
원 안에 100% 마법진 생깁니다.
네.
아, 진짜?
아, 그럼 빨리 지우죠.
어, 지우자, 지우자.
리코씨 말을 한번 들어봅시다.
소환해보셨어요?
예? 뭐라고요?
소환해보셨어요?
아, 저는 안 해봤는데 약간 이런 걸 좀 많이 봤어가지고 100% 뭐가 나오더라고요.
어, 됐다. 지워졌다.
여기 보드판은 시부키 바보 써있는데?
뭐? <laughs> 구라치지 마! <laughs> 이게 어딜 봐서 시부키 바보야? 영어도 못 읽으면서?
시부키 바보인데요.
허허. 아니 근데 저 벽을 못 보겠어요. 너무 징그러워요.
벽에 뭐 있는데요?
어디요? 아, 환공포증?
저기 저기 똥말뱅이들이 너무 많아요.
아, 이거 지워줄게요, 지워줄게요. 그러면 내가 빨리 볼 수 있게끔 이 가운데 원만 지워줄게.
아니 근데 다 비슷한 거 아니야?
그래 그래, 빨리빨리 지워라. 빨리빨리 지워보거라.
아니, 이거라도 지우면 좀 덜 눈알같이 보여가지고 괜찮을 거야.
누나?
그렇지 그렇지.
눈알.
누나, 누나.
누나?
난 너무 예뻐.
예?
아니 근데 린이 약간 선배들이랑 있을 때는 약간 그래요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이것만 하다가 리코랑 있으니까 리코를 패네.
예.
그래요,
아,
<laughs>
그래요.
이게 무슨 소리야, 선배. 날 팬다니, 우리 동기야.
오히 오힌.
그래 그래 지워 먹어라 이러면서 리코를 아 어떡해.
그건 선배 패는 게 아니라 하대라고 하는 거야.
안 되겠다.
하는 거야?
진정한 하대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.
아, 무서워요.
와.
<laughs> 리나, 나 널 위해서 열심히 눈알 지웠어. 잘했지?
그래?
시부키 집합.
왜?
아직 징그러워.
시부키 집합.
<laughs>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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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배님.
누가 리코 관리 저렇게 하라 그랬어. 지금 동기한테
아, 죄송합니다. 그건 죄송합니다. 야, 지워, 지워! 뭐야, 이거?
저 죽었다얌.
야, 정리코 집합.
아니, 왜 나야, 왜?
누가 선배님 관리 저렇게 하라 했어? 제일 먼저 죽었잖아!
아니, 선배님 관리 내가 어떡해!
아니, 제일 먼저 죽었잖아, 선배가!
선배가 잘못했는데.
너 관리 안 해?
나 안
아니, 본인이
아...
지켜줘가지고 리코가 날 지켜주지 않아서.
와, 이게 하대입니다, 이게.
이 피 뭐야?
야, 이거 피 생긴다 사람 죽으면.
아, 이거 자기 피 자기가 닦읍시다!
네, 알겠어요.
아, 진짜로.
죄송해요. 죄송해요 부캐님 죄송해요. <laughs> 제가 지울게요.
아니, 잠깐만. 저 충격적인 사실 알아냈어요.
도와줄게. 뭐?
지금 방금 사건으로 죽은 사람 우리 타비 선배밖에 없는 건가?
뭔데요?
맞아요.
네, 이제 진녹색은 못 받게 되었어요.
아, 이건 하대해도 되겠군요.
그냥 하대 하고 싶었던 거 아니에요?
죄송해요.
그니까.
죄송해요, 리코님 죄송해요.
잘못했어, 안 했어?
아, 잘못했어요. 죄송해요.
그래도 모범을 보여야지.
앞으로 안 그럴게요. 앞으로 안 그럴게요. 앞으로 안 그럴게요.
그래, 다음엔 그러지 마.
죄송해요.